세 아들의 성전환을 반대하는 아버지의 양육권이 박탈됐습니다.
앞으로 핀란드에서는 자신의 법적 성별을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십팔 세 이상의 핀란드인은 자기 선언만으로도 법적인 성별을 바꿀 수 있게 됐습니다.
동성애가 아주 정상적이고 좋은 것이라고 어릴 때부터 가르치니까 뭘 모르는 미성년자 애들이 이게 완전히 세뇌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것도 또 하나의 새로운 사랑이다 막 그걸 받아들여야 한다 하니까 얘네들이 막 그냥 성전환 수술을 많이 받습니다. 부모가요, 성전환 수술을 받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불법화가 되어버렸어요.
Gay man serving as a pastor of a United Methodist congregation.
모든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 말씀의 기준 위에 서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검증받아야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워져야만 하는 것입니다.